안녕하세요. 천안중고차 연구소 이팀장입니다. 이틀간 내린 비가 끝나고 드디어 화창한 해가 떴습니다. 그래도 촬영은 해봐야겠지요? 이번 차는요, 이천이십 년에 등록된 k seven 이 점 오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차량은 블랙바디이고요. 멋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. 차는 상품화된 지 얼마 안 돼서인지 보시는 것처럼 송글송글 광택 효과를 이렇게 물들이 맺혀 있는 걸 눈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. 차는 깔끔하게 상품화가 완료되었고요. 차량에 큰 하자 없는 차량 중 하나입니다. 연식이 높잖아요. 자, 보시는 것처럼 휠타이어 컨디션도 괜찮고요. 타이어 트레드도 적당히 남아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 방식으로 트렁크가 개폐되고요. <clears throat> 트렁크 공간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넓고 깊답니다. 전혀 부족하지 않은 대형 세단다운 트렁크 공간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번 차는요, 특징이 있으면요, 이 실내가 바로 이렇게 밝은 베이지 색상의 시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얼마나 이쁜지 눈으로 한번 보세요. 도어도 투톤이고요. 뒷좌석은 열선 시트 같은 거 당연히 지원됩니다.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도 두 개나 준비되어 있네요. 네, 보시는 것처럼 뒷좌석도, 네, 뒷좌석에서 휴대폰 충전 같은 거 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차의 주행거리 공개해 드리겠습니다. 네, 냉간시 첫 시동이고요. 엔진은 아주 좋습니다. 현재 주행거리는 팔만 팔천 킬로미터. 제조사의 엔진 미션 잔존해 있죠. 대형 세단과 잘 어울리는 칼라 중 하나인 블랙바디에 노블레스 등급으로 풍부한 옵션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. 또 대형 세단다운 조용하고 부드러운 승차감과 골프백 네 개 정도는 들어가는 트렁크 공간을 아까 눈으로 보셨습니다. 멋진 디자인도 지금 한몫하고 있습니다. 실내 디자인이요, 제가 봐도 참 요즘 차는 잘 뽑아내는 것 같습니다. 가성비 좋은 대형 세단을 찾으신다면 적극 추천드리고요. 가격은 아반떼 씨엔세븐 신차보다 저렴한 가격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. 노블레스 기본 사양에 백칠십만 원 상당의 추가 옵션이 구성되어 있습니다. 드라이브 와이즈라고 그러죠. 육십만 원 상당이고요. 바로 요걸 보시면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 버튼이고요. 핸들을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기능입니다. 그리고 와이드 파노라마 선루프가 구성되어 있습니다. 네, 보시는 것처럼 지금 지붕을 개방하고 있어요. 네.
네, 정상적으로 아주 잘 작동되는 걸 눈으로 보고 계십니다. 그 외에도 선호도 높은 옵션 중 하나인 파워 전동 트렁크죠. 네, 이것을 도-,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요. 후측방 경보, 차선 유지 장치, 그리고 핸들 열선 여기 있습니다. 그리고 가죽 전동 열선 시트 준비되어 있습니다. 운전석, 조수석 열선 통풍 다 돼요. 그리고 헤드램프는 엘이디 타입이고요. 또 스포츠 주행을 위한 paddle shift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주차 감지기는 전후방 다 되고요. 내비게이션은 보시는 것처럼 넓은 내비게이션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, 오토 홀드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 화사한 느낌의 밝은색 시트는 또 선호도 높은 옵션 중 하나죠. 스마트 키도 두 개 준비되어 있고요. 대형 세단다운 넉넉한 실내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. 승차감 또한 장거리 주행 시 피로감이 적을 정도로 뛰어난 특징을 보여주는 게 이번 차의 매력입니다. 오너형, <clears throat> 오너형 대형 세단으로 입지가 탄탄한 타-, 차량 중 하나이고요. 연비로도 나쁘지 않습니다. 출퇴근 중장거리 이동용 그리고 가족용 세단으로 매우 적합합니다. 용도 이력 있고요. 무사고이며 보험 이력은 없습니다. 뭐 보시는 것처럼 하이패스 룸미러, 요즘 이런 차 이런 거 기본이죠. 네. 유에스비 단자 준비되어 있고요. 당연히 블루투스 같은 건 당연히 됩니다. 그리고 뭐 보시면 아시겠죠? 좌측에 리모컨 있고요. 여러 가지 기능이 함께 있는 차량입니다. 성능점검 기록부를 공개해 드릴게요. 이천이십 년 삼월에 등록된 케이 세븐입니다. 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이고요. 교환 부위 전혀 없습니다. 아주 깔끔하고 깨끗해요. 네, 없습니다. 모든 작동 상태 양호하고요. 안심하고 추천할 수 있는 좋은 성능의 차량만을 엄선하는 천안중고차 연구소입니다. 오늘 준비한 차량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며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더보기를 눌러서 저희 카페로 이동해 보시면 됩니다. 링크를 꼭 눌러서 확인하세요.